성지병원 데려달라고요? 그러니까 좀 보고 가자. 아이, 야, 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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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술에 취한 한 남성이 구급대원에게 욕을 하고 폭력을 휘두르는데요.
아유.
야, 얘기하고 있는데 건들지 마, 씨.
제압을 해야죠, 저거.
아니.
좁은 구급차 안에서 벌어지는 폭력에 소방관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세상에.
그냥 그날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속상하고 회의감이 많이 들죠. 그 물리적으로 제압을 하기 시작하면은 그 민원의 소지가 있어요. 저희는 그냥 방어만 취하는 거예요. 그냥 웅크리고 막기만 하는 거죠, 이제. 뭐 그 환자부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니까요. 저희한테는 환자잖아요. 때려도 뭐 저희한테 뭐 욕을 하든 때리든 뭐 저희는 일단은 맞고만 있는 거죠. 제압만 주치자라는 그 단어만 있어도 되게 무서워요, 사실은.
너무 무서워.
취객을 구하려다가 폭행과 욕설에 시달리던 여성 구급대원이 한 달여 만에 결국 숨졌는데요.
길가에 쓰러져 있던 남성을 병원으로 이송하던 119 구급대가 봉변을 당합니다. 의식이 없던 남성이 갑자기 깨어나 폭력적으로 돌변합니다.
어머,
아이고 참.
세상에.
새끼, 네가 나를 알바리 뭐 아는 척이야?
때렸어 지금. 바로 욕을 저렇게.
왜 못해, 이 야, 공무원 따라 내봐야 뭐. 결국 500만 원이면 끝나는데 뭐. 아이, 나 혼자 지켜서, 씨. 내가 여기서 아까 니 이름아.
욕설에 이어 강현희 소방관 머리를 수차례 때리는데요.
아유, 진짜.
이날 이후 이상 증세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욕이 계속 귀에서 맴돌아서 잠을 못 잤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한 이틀 지나서 이제 어지럽고 뭐 토하고 이렇게 쓰러져서 병원을 가니까 뭐 스트레스로 인한 자율신경 손상 이런 진단을 받고.
서 있기 어려울 정도로 심한 어지럼증이 계속됐고 구토가 끊이지 않아 잠도 잘 수 없었습니다. 3주 동안 계속됐던 몸의 이상 신호. 강현희 소방관은 남편에게 통증을 호소하다 의식을 잃었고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호흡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대화를 전혀 못했거든요. 제발 좀 어떻게든 좀 살려달라. 마지막까지 안 된다는 거. 한 번 더 시술하고 그랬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위험에 놓인 이들을 구조하고 멈춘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마지막까지 생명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했던 고 강현희 소방관.
지금 죽고 나서 이렇게 7월 23일 날 하트세이버를 받았는데 이걸 아직도 제가 가족한테 주지 못하고 지금 들고 있습니다. 이게 세 번째 받은 하트세이버입니다. 사람을 살렸다고 죽음의 경각에 달린 사람을 이제 죽기 직전에 사람을 살리는 이런 하트세이버를 주거든요. 이렇게 여러 번 하트세이버도 받은 유명한 대원인데.
세상을 떠나고 2달 뒤에 도착한 인증서, 그녀의 빈자리가 안타까울 뿐입니다.
밝고 되게 재밌으시고 뭐 원래 되게 어머니 같이 잘 챙겨주시고 그런 성격이셨거든요.
건강 상태도 정말로 뭐 잔병치레 한번 하고 감기 한번 잘 안 걸리는 그런 분이셨어요. 현장에서도 엘리트였었고 진짜 현장 순직이거든요. 업무 중에 그걸로 인해서 다른 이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투철한 사명감과 따뜻한 마음으로 동료 대원들의 존경을 받았던 고 강현희 소방관. 19년차 베테랑 소방관인 그녀와의 이별은 너무나 갑작스러웠습니다. 고등학생, 초등학생인 두 아이도 엄마와 마지막 인사조차 나누지 못했습니다.
현충원을 언제 가냐고 이놈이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
고 강현희 소방관은 국립묘지가 아닌 납골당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정부에서 심사하는 위험직무 순직을 아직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아무것도 뭐 바라는 게 없어요. 근데 애들 때문에 애들 위해서라도 더 엄마 명예를 지켜주고 싶고 직장 생활하면서 헌신하고 그랬는데 이런 일이 생겨서 마음 아프죠.
최태성 씨는 아내에게 소방관으로서의 명예를 꼭 찾아주고 싶습니다. 그것이 19년 동안 소방관으로 살다간 아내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일 겁니다.